네, 안녕하세요. 비트와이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장세가 좀 애매하게 좀 흘러가고 있는데, 자, 어제 CPI 지수 발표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예상치보다 상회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비트가 엄청나게 조정을 한 번이 왔는데, 자, 주요 구간 터치 후에 다시 반등하고 지금 또 다시 눌리고 있어요. 워낙 장이 개판이다 보니까 지금 비트나 비트 가격에 의해서 alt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는 와중에 우리 비트코인 골드 어떻게 되고 있냐 한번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중요하게 좀 알려드릴 정보가 하나가 있어가지고 영상 업로드를 하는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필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떻게 진행할 거냐, 제가 어제 비트코인 골드 영상을 올려드렸잖아요. 근데 정보방에 입장하신 분 말고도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 물리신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대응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저희 비트코인 대응방 텔레그램으로 개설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자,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지금 빗썸에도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고 가격 변동폭이 너무나도 심해요. 그래서 이거를 실시간으로 보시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어떻다? 실시간 보시고 계속해서 차트만 보실 수 없어요, 일반 분들은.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 골드 계속 주시하고 있다가 좋은 라인 있으면은 여기서 뭐 물타기 라인이더라든지 아니면 거래량, 특히 거래량이 가장 중요한데 거래량으로 현재 라인에서 올라올 가능성이 있으면은 계속해서 브리핑 해드리면서 최대한 손실 적게 나오시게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시적으로 선착순으로 저희가 입장을 하고 도와드리고 있고, 입장 방법은 아래 번호 있잖아요. 010-5092-5784, 010-5092-5784 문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빠르게 확인한 후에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 꼭 여기 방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이번에 대응하셔서 잘 빠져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비트코인 골드는 지금 빗썸에서도 유의 종목으로 지금 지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거래소에서 계속해서 지금 이런 유의 종목 지정 후에 상장 절차를 밟아가는 모습을 보니까 비트코인 골드는 곧 있으면 좀 우리나라의 거래소에서 거래를 하기 힘들 것 같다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빗썸 같은 경우는 유의 종목, 특히 유의 종목 지정, 상폐 지정했을 때 빔이 좀 살벌하게 나옵니다. 특히 업비트보다 더 심하게 나와요. 왜냐면은 이 거래량 자체가 업비트보다 적다 보니까 세력들이 움직이기가 더 쉬워요. 그래서 지금 거래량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빗썸에서 99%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세력들에 의해서 좌지우지 하고 있기 때문에 꼭 이번 기회에 상폐 빔이던 유의 빔이던 여기 구간에서 잘 빠져나오시고 다른 코인으로 넘어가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골드 너무 심하게 물리셔가지고 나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 시드가 너무 위에서 고점에서 물려 계시다 보니까 너무 오래 걸릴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 거래소 이동하는 방법도 저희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번호로 문자 주시면은 거래소 이동 방법도 알려드리고 있고, 자, 본론으로 제가 들어가 볼게요. 2월 27일에 그러니까 이번 년 2025년 오늘 날짜가 2월 13일이잖아요. 그래서 2월 17일에 27일에 새로 신규 상장하는 밈코인이 있습니다. 제가 이거는 작년 12월 달부터 계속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저도 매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밈코인이 지금 제가 접한 소식으로는 2월 27일에 상장을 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골드 이거 물리신 분들, 손실이 너무 막대하신 분들, 이거 어떻게 할 방법이 없으니까 일단 복구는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소액 투자 대비 리턴값 큰 종목으로 제가 찾았으니까 이거 마지막 영상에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이거 마지막에 꼭 참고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빠르게 비트코인골드 4시간 봉 차트를 한번 보실게요. 자, 어제 영상이랑 비슷한데, 자, 보실게요. 지금 거래량이 4시간 봉 기준으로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 이런 상승으로 지금 이어나가다가, 자, 기준점을 보실 때 뭐로 제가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냐 하면은 이 빨간색 선만 보시면 된다. 뭐 이평선, 뭐 보조지표 중에 이동평균선, 그 다음에 뭐 EMA, 크로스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근데 그거 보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 지금 여기 지금 이동평균선 가중 거래량 가중 이동평균선 100일선인데 여기 아래 있으면은 하락 추세, 여기 위에 있으면은 하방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이쯤에서 이 캔들 지금 마감하기 직전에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라인이 어디였냐라고 8,000원 라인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8,000원 라인이 어디냐면은 거래량 가중 이동평균선 100일선에서 끝에 걸치는 라인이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그래도 한번 좀 이탈했지만 8,000원 라인 터치 후에 바로 반등을 해줬죠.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빠지는 모션을 보니까 이미 지금 힘을 좀 많이 잃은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대응을 하시냐, 지금 라인에서 이런 무빙이 나오는지 아니면은 또 떨구는 척 하다가 여기 지지를 하고 8,000원에서 7,900원 라인이 형성되었으니까 여기서 쌍바닥을 지금 찍고 올라오는지 체크가 단기적으로 가장 중요해 보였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거래량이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한 번쯤은 좀 크게 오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근데 변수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항상 거래량으로만 움직이는 건 아니니까 여기 라인 이탈할 시 한 번 더 한번 크게 이탈하는 것도 생각을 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마지노선인 이유가 제가 차트를 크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도 보시면은 상승하기 직전에 여기 큰 장대양봉 뜨고 여기 돌파를 하니까 쭉쭉쭉 이어졌죠. 그래서 하락하니까 여기 지금 저항 부분 지금 받고 계속해서 밀리는 모습, 여기 아래 있는 이 가중이도 거래량 가중이동 평균 100일선이 매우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아래에 있는 경우 엄청나게 하락, 아래에서 계속 캔들이 움직이니까 계속해서 엄청나게 많이 빠진 모습도 보여져 있고, 그런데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를 하고 나서 빗썸으로 지금 넘어왔잖아요. 그래서 넘어온 순간 돌파를 시도를 한번 했는데 지금 여기 부분 계속 테스트를 하고 있다. 그러면은 여기 부분이 깨지는지 아니면은 지지를 해주는지 여부가 오늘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지금 비트코인 골드가 빗썸에서 유의 종목을 지정을 했잖아요. 근데 제가 한번 구간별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좀 알려드릴게요. 자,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이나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골드 물리신 가격들이 다 각각 다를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그냥 가까운 가격에 올 때 뭐 손절이 좀 나더라도 나오시는 게 맞아요. 더 욕심내셔가지고 뭐 이렇게 기다리다 한 번에 빠지는 무빙도 나오니까 최대한 가까운 그 가격대에 올 때 나오셔라. 그리고 가격이 너무 높게 잡혀있다. 너무 높게 잡혀있다는 것도 상대적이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한 2라인 정도 같아요. 2라인. 대략적으로 한번 2만원대에서 뭐 18,000원 정도. 이 라인에 잡혀져 있으면은 어쩔 수 없어요. 상폐 공지 뜰 때까지 기다리신 다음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런 무빙이 나오다가 한 번에 이런 무빙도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럴 때까지 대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지금 현재 물린 가격이 뭐 16,000원에서 이 사이다 라고 하시면은 계속해서 차트를 보신 다음에 이거 거래량 터지는 거 보시고 여기서 걸리는지 아니면은 다시 오르는지까지 체크를 하시는 게 단기적으로 중요한 것 같고, 자, 장기적인 라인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그 위에 물린 라인 있잖아요. 여기 같은 경우는 상폐 공지가 뜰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어쩔 수 없습니다. 거래량 쭉 터지고 미친 상승 한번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될 수 있으면은 여기서 만약에 빗썸에서 상장 폐지를 하잖아요. 공지가 뜨면은 옮기셔도 되는데, 근데 옮겨버리면은 우리나라 거래소에서 지금 빗썸에서 거래량 자체가 9%인데 여기서 해외 거래소로 옮겨버리면은 거래량 자체가 엄청 미달이에요. 그래서 뭐 진짜 막 마이너스 90% 이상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지만 될 수 있으면은 이번에 상장 폐지 공지 뜨면은 그 전에 나오셔야 된다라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골드 괜히 잘못 매매했다가 아직까지 고생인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빗썸에서 웬만하면 정리를 하셔야 돼요.
해외 거래소로 넘기셔도 상관은 없긴 하지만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거래량 자체가 지금 현재 99% 이상이 빗썸에서 움직이고 있으니까 웬만하신 경우에는 빗썸에서 마무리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자, 그러시기 위해서는 무빙을 항상 체크하면서 거래량이 어디에서 터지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얼만큼 좀 오르는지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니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여기 대응방을 꼭 입장을 하셔가지고 이거 이번에 꼭 나오셔가지고 다른 코인으로 갈아타셔서 2025년장 파이팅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비트코인 골드로 손실이 너무 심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밈코인 소개 한번 해드린다고 했잖아요. 지금부터 그분들께 풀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찾은 엄청나게 중요한 정보, 밈코인 정보를 한번 소개 좀 시켜드릴게요. 자, 섹터는 AI 코인이고요. AI 밈 코인이고요. 그리고 이게 솔라나 기반으로 밈코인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 빠르게 기사 한번 보실게요. 자, 떠오르는 AI 에이전트 땡땡땡땡이 암호화폐 시장에 FOMO와 수익 기회를 동시에 안겨주고 있다. 최근 어댑티브형 경매를 통해 초기 투자자들은 무려 75,000%, 자, 75,000% 수익을 올렸으며 현재까지 1,450만 달러의 자금을 모금을 했다. 그리고 이러한 성과로 이런 코인은 여러 매체의 주목을 받고 있고, 이 코인이 이번 달, 자 보세요. 이번 달 상장을 앞두고 있으며 상장 후 하트코인에 이어 10억 달러 시가총액 클럽에 가입할 가능성이 높다는 기대를 받고 있다 라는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이 코인 감각적 degen 밈의 신. 그래서 암호화폐 업계에서 기존 프로젝트를 시도하지 않았던 새로운 방식을 도입을 했고, 자, 이 프로젝트의 핵심은 자율적이고 학습 가능한 AI 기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라고 기사가 떴습니다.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자, AI 2025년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섹터가 AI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자, 밈코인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제2의 페페는 찾아야 되는데 어떤 코인으로 매매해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2024년 12월 달에 이 코인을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2025년 2월 27일 날 상장을 하고 있고 아직까지 상장 전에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받아온 정보로는 이렇게 상장을 하고 있으니까 예정일까지 컨펌이 되어 있으니까 아직도 매매를 안 하셨으면은 매매를 해볼만 하겠죠. 근데 밈코인 같은 경우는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되냐? 정말 소액으로 매매해서 페페같이 수십만 프로 수익을 내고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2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 부담이 없는 선에서 매매를 많이 했고, 그래서 욕심 없이 그냥 없는 돈이라고 생각을 해 두시고 한 1년 가까이 묵혀 두시면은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무빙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거시경제적으로도 지금 AI 기술은 계속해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 밈코인 보면 어때요? 한 번 오를 때 엄청나게 오르죠. 그래서 아직까지 시가총액이 형성되어 있지 않으니까 이런 거래량 계속해서 들어오는 거래량에 대비해서 아마 시가총액이 형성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 이거 시가총액이 형성되기 전에 미리 투입해서 그 상승분 다 먹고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이 뭐냐, 여기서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리기에는 이 영상을 보고 악덕업자, 리딩 악덕업자들이 이 정보를 빼고 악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 010-5092-5784 문자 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바로 제가 어떤 코인인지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이거 얼마 안 남았습니다. 2월 27일 제가 뭐 거짓말로 얘기하는 게 아니고 실제 기사에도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유가 이거 증명을 시켜드리려고 지금 기사까지 제가 같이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거 꼭 010-5092-5784 문자 밈이라고 보내주셔가지고 소액이라도 한번 담아두시고 저 믿고 한번 대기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투자 한번 해보시고요. 이거 제2의 페페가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한번 투자해볼 만한 가치가 있으니까 꼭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꼭 문자 주셔가지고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